안녕하세요. 오늘은 카드깡을 한번 해볼게요. 자, 들어가자.
너 왜요?
한 장씩, 한 장씩 하겠습니다.
외형 봐야지.
외형. 아, 외형부터 하고.
아, 쌍뽕하네요. 이 부록놈이 쌍뽕하네.
브로니 쌍
39개가 있답니다.
39개를 한번 한 장씩 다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반으로 나눠서 까보실?
아, 반? 반?
야, 누가 더 좋은지.
안 돼.
아, 야, 너한테 다 줄게, 일단.
그냥, 아, 그냥 한 장씩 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한 장씩 해.
누가 더 잘 까는지 시합을 해볼게요. 일단 너부터 한 장 까. 야, 반으로 나누자, 그냥.
그래.
호이자.
어우, 더워. 나 땀띠 날 것 같아.
여기요.
그래요?
일단 당신부터 까보쇼.
헐!
오, 서지니.
<laughs>
일단 딱 보이네. 하고 이제 다른 또 까보세요.
우와!
오!
우와!
우와! 이거 죽인다.
우와!
이건 죽이네. 또.
우와! 아니! 와!
바이런까지 나왔어요.
레이오리. 야, 이제 네가 한번 까봐.
아, 제가 이제 까보겠습니다. 제 건 여기다 놔둘게요.
네.
짠! 오, 멜로디.
멜로디.
지금 5장 뽑으셨잖아요? 저 5장 뽑을게요.
멜로디야.
오, 모슬레이디.
아니면 레디코렛. 우와!
우와!
야, 이거.
지기죠. 지기죠. 이거 지기죠.
야야야, 난 더 멋진 거 있어.
하... 괜찮아, 괜찮아. 아직 한 장 남았다고. 이게 저예요, 여러분들.
저기요. 자, 저는 엄청난 사기를 갖고 있습니다.
하하, 그게 뭐? 그까짓 일단 놔두세요.
들어가자. 자, 응애, 응, 쳐.
안 보여, 안 보여요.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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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아, 쳐.
두 장 뽑으세요. 님도 두 장 뽑으세요, 이제.
아, 오케이. 미코 하이퍼 차지예요. 하이퍼 차지.
나쁘지 않죠, 미코는.
근데 하이퍼 차지 그림이 9렙인데? 아, 이거 좀 이상하네요.
좀 해봤는데.
어쨌든.
자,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저 한 장밖에 안 깠어, 아직.
좋아. <laughs>
애쉬, 아, 아쉽네요. 아,
따하하하, 따하하. 자, 들어가자. 어디 있어?
뭐 어디 있어? 어디 있어, 뭐야?
이거 뭐예요? 오! 심레! 박사이드거.
안 보여. 오, 죽이네요.
잘생겼다.
일단 여기서 일단 자기가 이건 좋아 보인다 가져가세요.
오늘 좋아 보인다.
자기 카드 뽑은 거였어.
좋아 보인다. 좋아 보인다.
스킨 뽑으신 걸로 해야 돼요.
좋아 보인다.
아,
나 이것도 다 좋아 보이는데? 야, 서진이 진짜.
이제 딸 자기 가지고 있어요. 좋은 거.
오케이.
그 다음, 이거 이제 쓰레기를 버리고.
오케이, 슈렉이들, 슈렉이들. 슈렉이들.
이번에 저와 똑같이, 어우씨.
꺼져주고.
다시 까볼게요. 자, 오! 괜찮은데, 이거?
7렙.
또 15,000원 질러야 된단 말이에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표본 맥스.
네.
오, 10렙과 7렙. 이건 당연히 표본 맥스지. 이 랩크도 얘가 좋고.
쌤 빡빡이 아저씨 나왔고요.
오케이, 우리 빡빡이.
오, 자네, 오!
이 신화 스킨인데요?
죽이는데요? 저도 한번 뽑겠습니다.
이거 홀로로 나오면 진짜 멋있을 것 같아.
오!
아하하, 7렙.
그래도 이거 괜찮은 스킨인데요.
그래서 괜찮지?
챔피언이니까.
행크.
아, 행크 쓰레기. 아.
슈렉이. 근데 행크는 true silver가 없더라.
어? 열붕이 좀 좋죠?
어? 나, 이거 신화 스킨인데?
나이스.
우와, 쪼매면 안 돼. 아, <laughs> 나 전설 스킨 나왔지.
저도 있는데요, 찰리. 이따 놔두세요.
네.
저도 까겠습니다.
이건 이제 제 겁니다. 제 겁니다.
호이! 자, 오, 아.
<laughs>
당신 닮았어요. 일단 구성탱이 있다가. 아.
오, 신화 스킨인데 7렙이죠, 쓰레기.
오. 제가 한번 까볼게요.
<laughs> 응?
차, 어? 로사.
이게 사막이 로사야, 이게?
근데 잠시만요.
응? 아, 이 뒤에
근데 너무 학폭이 너무 심한 것 같은데요.
이게 학폭이 아니라 로폭이다고, 사폭이야.
어쨌든. 아, 재미없어요.
오! 전설 스킨!
우와!
우와!
죽이네.
우와!
아, 본성이 나와버렸다. 좋아. 아, 이 강아지 새끼.
개. 자, 오! 버제트. 쓰레기.
지금 마지막 카드군요. 근데 당신 많이 남았잖아요.
네, 제가 카드
이게 제가 잘못 나눠가지고 조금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당신이.
맞습니다. 제 겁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까보겠습니다.
네.
그래, 이거 괜찮아요.
오! 오, 탐정그레이 누아르 에디션?
괜찮아요, 이거.
멤버.
아, 쓰레기죠?
쓰레기죠.
아, 스킨 없는 것들은 쓰레기라고 합시다.
개쓰레기. 맞아요.
우와!
우와, 째기뿌네.
지기죠, 이거는.
째기뿌짱.
솔직히 신화 등급에서 제일 좋아 보이.
이것도 나쁘지 않지?
아, 스킨 없는 거 쓰레기라 하시잖아. 진짜.
그럴 수도 있지.
어우, 그렇게 막 보시면 안 돼요. 저 깔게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스킨 없네.
펄, 아, 쓰레기, 아. 이게 35랭크네.
레이지?
쓰레기죠?
슈레기?
마지막 카드.
대망!
대충 보여드릴게요. 슉슉.
뭐지?
슉슉. <laughs> 두둔, 두둔, 두둔. 아, 딸기 릴리, 딸기 스킨이요, 딸기 스킨.
자, 저는 우와!
죽이네.
시기네.
일단 자기가 뽑은 거 좋은 거 가져가세요.
에이, 좋아 보여, 좋아 보여. 좋아 보여.
뭐 좋은 게 왜 이렇게 쓰레기냐?
쓰레기, 쓰레기.
다이아 상자. 일단은 스킨 있는 거는 난 다 가져간다.
나도 메카리온 가져간다. 가져간다. 가져간다.
아, 없다. 아.
아, 됐다.
이제 자기가 뽑은 것들 중에서 제일 좋은 거, 아니, 좋은 것들을 이따 여기다 놔두세요. 제 거 여기.
자, 저는 첫 번째 다크 사무라이 진입니다.
뭐가 더 좋다고 생각하시죠?
당연히 팽가드지.
팽가드요. 야, 내가 심사위원 한다.
네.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제 팽가드들. 누가 더 전설 대 신화, 전설 대 신화.
아, 이거는 솔직히 여기서 펜카드가 죽을 것 같은데.
이거는 바이러스 8비트요.
<laughs>
아, 그에 맞설 우리 엘붕이.
신화, 신화대.
에커터백!
이거 신화고 이거 전설이고.
이분 엘붕이 좋아해요.
그래.
이에 맞설?
자.
아니, 그냥 스킨만 보고 해주세요.
이거 제가 당연히 패배죠.
에커터백.
아, 네, 네, 네.
아야, 내가 심사위원이야.
이거는 솔직히 할만하지,
Shut the fuck you.
이거 메카레온.
할만하지. 오케이.
제가
제가
그래도 뽑은 게 많거든요.
이게 뭐냐?
메카티키도라.
아, 이게 왜, 아, 이거 왜, 뭐, 왜?
꺼져, 꺼져. 계속 나가. 아, 이거는 솔직히 우리가 졌다. 뭐지?
아, 내가 심사위원.
그니까.
이거는 메카티키도라.
꺼져. <laughs> 하시죠, 계속.
에, 해커브록.
이거는 좀 최종. 아, 나 최종 카드를 꺼내야겠구만.
근데 너 언제 왔어, 너?
우리 아까
야, 이거 당연히.
이건 당연히 지겠죠?
얘 해커브록.
자, 내주셨어? 되겠니?
아, 이건 에바다.
해커브록.
되겠니? <laughs>
해커브록.
되겠니?
<laughs>
자, 들어가자.
아, 야!
이거 비스비스거든요.
얘 비바이트.
꺼주세요.
누가 더 좋나?
아, 이거는 좀 에바다.
로키 테스터지.
이거 솔직히 이거 경쟁전 한정판이어가지고 이거
맞아.
로키 테스터.
어깨 좀 빡센데. 저도 경쟁전이거든요.
모스라이브.
야! 전설 대 신화 당연히 전설 선택해야 되지 않아?
뭔 소리세요? 그거 영웅이에요.
응.
뭐해. 아, 계속해.
졌잖아 내가.
아, 지금 찰리도 안 꺼냈는데.
찰리 뭔데?
좋은 거 뽑아봐.
바이러스 찰리라는 게 있어?
좋은 걸 뽑았는데, 아, 발가락 치우세요. 아, 좋은 걸 뽑았는데, 진짜.
뭔?
아!
야, 근데 이거 한 팩밖에 안 샀어?
어쨌든
응.
한 팩 샀는데 이 정도라고?
3,000원임.